사람도 오고 있죠. 사백사십사 명. 많이 왔어요 벌써. 어, 그 제 생각에는 이 공원이 어려운 그 전문가 맵에 있는 이유가 이 나무가 너무 많아서 돈이 많이 들어서 그런 것 같은데, 예, 우리는 문제가 없죠. 바로 여기다 짓는 방법으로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도전과제를 쉽게 만들었죠. 그리고 wooden coaster 이것도 재밌네요. 은근히 이렇게 중간중간에다가 이렇게 짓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관람차도 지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리고 열어주고요. 그냥 가격은 얘도 이 불 받고요. 어, 얘들은 또 이거보다 스릴 있는 걸 원하네요. 스릴 있는 거 바로 여기 옆에 있는데. 아, 네, 사람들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사, 손님이 너무 없다. 일단 지은 만큼 지은 것 같아요. 지금 돈을 얼마 대출 더 받을 수 있나? 어? 대출 더, 오! 왜 이렇게 많이 받을 수 있어, 대출? 끝도 없는데? 금리 십오 퍼센트? 근데 대출이 너무, 대출 엄청 많이 받을 수 있는데? 그 뜻은 롤러코스터를 더 지을 수 있다는 뜻이죠. 플라잉. 플라잉 경로도 플라잉 지읍시다. 플라잉도 여기다가. 아니다. 좀 높게 지을 수 있는 거 없나? 없네요. 네, 플라잉 짓겠습니다. 얘가 그나마 제일 높게 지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왜냐하면 왜 높게 짓고 싶냐면 어, 여기다 지을 거거든요. 이 여기에다가 이제 올려서 이렇게. 어, 그 너무 비싼데? 백이십육이라고? 하나당? <gasps> 너무 비싸다. 차라리 여기다 짓는 게 낫지 그러면. 어, 의미가 없죠. 저게 높게 지어버리면 큰일 났네. 어, 구십팔. 아, 여기도 비싸구나. 롤러코스터 자체가 비싸가지고. 어, 어떡하지? 어, 조용하다 여기. 아, 안 보여. 이거, 이거 끄고요. 여기다 지어야겠다. 얘가 나을 것 같아 그나마. 네, 이렇게 길게 짓고요. 정거장. 얘도 위로. 됐죠? 됐어요. 입구 출구 만들어주고요. 바로 테스트 돌려주고요. 대기줄 이렇게 어, 최대한 나무 피해서 어, 제대로 피하고 있긴 한 건가?
몰라요. 말이, 마, 말이 나무를 피해서지 이게 그냥 솔직히 저도 모르겠어요. 이게 어떻게 된 건지. 아, 이 정도는 괜찮아요. 대출을 너무 많이 받을 수 있어가지고 사실 생각보다 돈 문제는 안 될 것 같은데? 대출 그냥 계속 받아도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대출 이자랑 이제 부도가 나기 전에 이제 그냥 롤러코스터 최대한 많이 짓고요. 이제 그걸로 이제 손님들을 계속 모으는 거죠. 공원 광고 다시 한번 때려주고요. 특정 놀이기구 광고. 플라잉 코스터 열어주고요. 얘도 이제 십 불로 올려주고. 그리고 플라잉 코스터 어딨어? 아직 이거 수치가 나와야 되나? 플라잉 롤러코스터 이 주 광고합니다. 됐죠? 괜찮은 것 같아요. 수치 괜찮을 것 같은데? 칠칠육 엄청 좋죠. 뭐 엄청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수, 수치 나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복잡한 공원 구조선? 왜지? 왜 복잡하지? 이것 때문에 그런가? 어, 미화원 더 고용해줘야겠네요. 그리고 한 명은 여기 그냥 담당하는 걸로. 여기 스카이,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스카이워크? 이런 식으로 여기 담당, 집중 담당. 어, 너무 더럽다 여기. 집중 담당하게 해주고요. 여기 이런 식으로 계속 그냥 여기만 오아시스와 사막을 이어주는 이 공간 여기를 담당해주고요. 롤러코스터 수치 계속 좋게 나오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는 없고, 여기 기술자 한 명 더 고용해주고요. 그리고 지금 공원 등급 무럭 계속 올라오고 있죠. 팔백오십팔 많이 올라갔어요. 바이킹 나왔네요. 바이킹 지어줍시다. 어, 바이킹은 아, 여기 딱 좋은데. 아, 그럼 보, 보도를 못 넣는데? 대기줄이랑? 음, 아, 앞에다 못 짓잖아. 아, 잠깐만. 어? 풍경 안 보이게 하고요. 아, 이렇게 하면, 아, 어, 어떡하지? 음, 뒤쪽으로 이렇게 연결해주고요. 테스트하고 열고요. 가격은 이 점 오 불 받고요. 됐어요. 스윙 횟수 한 아홉 번으로 줄여주고요. 뭐 그렇게 열한 번씩이나 할 필요가 있나? 없죠? 서커스? 아니, 이런 거 지을 바에는 차라리 이거 이런 거 하나 짓겠다. 보트라이드? 보트 슬라이드? 음, 롤러코스터 하나 짓고 싶은데. 주니어 코스터 이거? 어, 아이고, 뭐야. 워터코스터.
와, 이거 근데 수치가 잘 안 나오네요. 이 정도는 돼야 나오네. 최대 속력이 팔십이, 낙하 횟수 열 번 해야지 칠 점 이가 나온다는 거잖아. 낙하 횟수 열 번. 아, 이런 게 있네요. Airtime. Airtime 있어서 그렇네. 무중력 시간이죠, 이게. 삼 초. 얘는 일 초, 일 초, 일 점 오 초. 아, 이 정도는 돼야 된다는 건데. 칠천, 칠천 불? 돈 많이 든다. 어우, 엄청 큰데? 너무 큰데? 아, 저렇게 지어야지 수치가 저 정도 나온다는 건가? 근데 얘네들 그렇게 격렬한 거 좋아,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격렬한 롤러코스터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거 얘들 인기가 별로 없다. 그러니까 아예 없네. 어, 애매하다. 이렇게 지어주고요. 됐죠? 입구 출구 만들어주고요. 어, 됐다. 와, 만들었다. 기적이다. 이건 좀 자랑스럽습니다, 솔직히. 이거 캠페인 시작한 이후로 제일 잘 만든 롤러코스터 같다. 정성이 제일 많이 들어갔어요, 이거 만드는데. 그동안 만든 것들 중에서. 잠깐만, 닫고 이거 입구 쪽으로 옮깁시다, 이쪽으로. 아, 못 옮기네. 옮기지도 못하네. 테스트 그냥 돌리고요. 어, 대기 죽으면은 너무 짧은데? 음, 이런 식으로. 엄청나죠? 만들어줬습니다, 대기줄. 길게 만들어줬고요. 가격은 얘는 솔직히 십 불 받아도 돼요. 됐어. 그리고 의자 깔아주고요. 의자 깔아주고요. 어, 이런 경사 있는 데다가는 쓰레기통 같은 거 만들어주고요. 이렇게 쓰레기통, 쓰레기통 만들어주고요. 음, 됐어요. 수치를 기다립니다, 이제. 얘가 제일 빠른 구간일 것 같은데, 그죠? 이 정도 몇, 속도 몇 나왔을라나? 궁금하네요. 이거 봅시다. 보트 일.
낙하, 또 낙하, 또 낙하 있죠? 또 낙하. 됐다. 오케이. 집에 들어왔죠? 좀 속도 올리고요. 수치. 아, 최대 속력 칠십팔 밖에 안 되네. 음, 낙하에서 칠. 무중력 시간은 전혀 없네요. 어, 오육, 오육사. 그냥, 그냥 엽시다. 오육사 나쁘지 않네요. 오육사 이렇게 만들고요. 여기다가 이제 이런 거. 어, 이 우든에서, 잠깐만. <laughs> 우든에서 이렇게 폭포가 떨어지는 것처럼 만들게. 어, 아예 안쪽이 아니라, 어, 이게 아니라, 이렇게. 아, 뭔가 흉악하죠. 끔찍하다. 없애고요. 이렇게 하지 말고요. 이렇게 하지 마십시다. 이렇게 하지 말고요. 이런 데서, 아, 아, 근데 이거 어차피 끝까지 못 떨어뜨리니까 이상하겠다. 안타깝다. 예, 어쩔 수 없네요. 이렇게 하고요. 음, 여기 있잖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어, 보도 숨기고요. 풍경 숨기고요. 이렇게 폭포, 물이 떨어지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됐다. <laughs> 어, 네, 됐습니다. 어, 비 온다. 어, 대박. 비가 오네요? 어, 자, 우산을 팔아야죠. 어, 사막이든 어디든 비는 무조건 오죠. 아, 사막도 비가 오죠, 오기는. 예, 사막도 비가 오기는 합니다. 아, 여기 미화원이 좀 있어야겠네요. 담당 구역 만들어줘야겠네요. 여기 <laughs> 왜 이렇게 더럽냐? 여기 너무 더럽다. 아, 여기 너무 더럽다. 이렇게 해주고요. 좀 청소 좀 하게 해주고요. 여기 잠깐만, 보도 관련 문제 하이라이트. Oh my god. 네, 너무 더럽죠? 여기 쓰레기통까지 부수고 난리 났어요, 여기. 네, 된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 아무래도 이거 지어, 이거 구역 지정해줘야겠다. 이런 식으로. 이 정도만. 예, 여기까지 이렇게 해주고요. 됐죠? 구역 지정. 어, 얘도 여기 이렇게 구역 좀 지정 좀 해주고요. 이런 식으로. 됐어요. 됐습니다.
깨끗해질 거고요. 어, 우산들이 이게 노란색이 자꾸 구투로 보여가지고 헷갈리네요. 네, 빨간색과 노란색. 사람 점점 오고, 오, 천 명이죠 벌써? 일 년도 안 지났는데 천 명이 모였어. 사람 너무 많다고 또, 또 불평한다 얘네들 이제. 어, 좀 완화하기 위해서 이런 거 이중으로 이렇게 지어줍시다. 이렇게. 아, 안 되는구나. 모노레일이 여기 지하철, 지하철, 모노레일이 아니라 지하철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어, 좀 길을 좀 더 이렇게 넓게 만들어주고요. 이런 식으로. 와, 이거 사람 길 줄 서는 것 봐. 좀 가격을 늘려야 될 수도 있겠네요. 어, 고카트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요. 그 의자 만들어 줍시다. 의자 앉아있게. 아, 이 의자로 이렇게, 이렇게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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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만들어 주고요. 됐습니다. 구백팔십일 명 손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오, 돈 잘 벌고 있죠. 아, 그 우산, <laughs> 우산 얼마 팔았는지 볼까요, 한번? 상점 판매. 예, 오백에서 육백 배 돌다가 비오는, 비오니까 삼천만, 삼천오백. 여기서, 어, 여기서 수익으로 딱딱 정리를 하잖아요. 기념품 상점 팔천육백 불. <laughs> 네, 기념품에서 분명히 다 우산 가격이죠. 네, 시간당 <laughs> 팔천육백 불. 그 어느 롤러코스터보다도 돈을 많이 벌었어요. 훌륭합니다. 음, 어, 이 우든도 이제 줄 서기 시작했고요. 사람들이 탄다. 오케이. 얘도 만석이죠, 이제. 됐다, 됐다. 네, 역시 사람이 드-, 많이 들어오니까 이제 줄들을 서네요. 이거 얘는 이거는 최소 대기 시간 없애고요. 그냥 계속 돌려요. 얘도 최소 대기 시간 없애. 이런 거 없어요. 그냥 계속 돌려요. 속력은 십사? 이게 최고인가? 이게 제일 빠르네요. 시, 시속은. 아, 이거였구나. 최소 대기 시간 십사. 어, 십, 어, 더 안 빨라지네요. 네, 이렇게 하고요. 가격을 그러면은 일 점 팔로 올립시다. 가격. 네, 일 점 팔로 올려도 돼요. 이, 어, 이거 왜 이렇게 싸? 일 점 팔 올리고요. 너무 쌌죠, 그동안. 어, 지하철. 지하철은 사람 많이 타나? 어, 지하철은 없네요. 역시 지하철은 여기서도 인기가 없네요. 지하철 타고 싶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지하철은 정말 훌륭했어. <laughs> 네, 지하철 칭찬하는 손님. 지하철 너무 훌륭했다고 하죠. 자, 이거 지금 손님들 안 들어오기 시작했거든요. 이제 공공광고 한 번 더 뿌려주고요. 아, 롤러코스터 한 번, 하나 더. 돈이 이제 많으니까 돈 문제 안 되니까 여기다 그냥 하나 지읍시다. 편하게. 음, 이거 레이다운 코스터.
어, 이 건물이 있네요, 여기. 아이고. 네, 뭐 나무 때문에 잘 보이진 않지만 건물이 있긴 해요. 건물 안 부수고요. 이렇게 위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입구 출구 지어주고요. 테스트 돌려주고요. 어, 풍경 안 보이기. 대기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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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줄. 어, 출구 이어주고요. 됐습니다. 오케이, 됐어요. 물 오아시스 위로 이렇게 다니죠. 너무 재밌겠죠. 흥미도 굉장히 높을 것 같죠. 봅니다. 한번 돌고 반대로 돌아서 올라가서 또 밑으로 돌고 올라가서 airtime, 무중력 타임 주고 시간 사진 찍고 오케이. 뭐 적당해요. 그렇게 재미, 아, 흥미도가 그런데 근데 이게 나무가 많아서 풍경이 엄청 좋죠. 예, 흥미도 보너스가 생길 수가 있어요. 최대 속력 팔십, 무중력 시간 이 점 사 초, 어, 낙하 횟수 여덟 번, 아직 조회할 수 없음이죠. 자, 그동안에 이거 이제 공원을 꾸며줍시다. 아프리카의 오아시스라면은 뭐, 오, 칠, 칠 점 팔 나쁘지 않네요. 격려도가 조금 높긴 한데 열어주고요. 그냥 색깔들을 어, 분홍색? 아닌데? 음, 금색. 오, 금색. 어, 오, 금색. <laughs> 자, 금색으로 합시다. 사막의 금. 뭔가 어울리죠? 추상적? 어, 이거 물론 이것도 차량도 모두 다 금색으로 바꿔주고요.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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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체어리, 체어리프트 금색으로 바꿔주고요. 어, 모두, 모두 같은 차량, 같은 색으로 이렇게 바꿔주고요. 자, 우, 어, 얘, 얘도, 얘도 금덩어리들이 날아다니는 것처럼 싹 다 됐어요. 금덩어리들. 어, 됐다. 얘도 금으로, 금색. 어, 와, 얘도 금색. 와, 이거 사람 대박. 시간당 천백 명. 얘는 시간당 이천팔백 명. 아, 역시 우든 대단해요. 얘도 이제 일단 금색으로 바꿔줘. 아, 이거 무색도 금색으로 바꿀 수 있으면 정말 엄청날 텐데. 아쉽네요. 아쉬운 대로 이렇게 금색으로 일단 칠해주고요. 어, 엄청나죠. 실크로드. 황금로드죠. 황금로드. <laughs> 실크로드, 황금로드. 됐어요. 얘도, 얘는 은색으로 합시다. 은색. 회색인데, 흰색은 근데 너무 희-, 허옇니까 이 실버가 나은 것 같아요. 회색, 회색, 실버 느낌 나요. 추상적. 그래. 여기는 실버로 합시다. 여기는 실버, all silver, 실버. 얘도 당연히 모두, 모두 실버, 어, 추상적으로 해주고요. 이런 식으로. 얘도 이제, 아니야, 골드로 할까? 여기도? 아니야, 골드는 여기 골드 로드만, 골드 로드만 골드로 하고요. 이렇게 추상적 해주고요. 아, 뭐야, 왜 골드로 했어? 골든 바이킹? 어, 또 나쁘진 않은데. 진짜 적게 놔둘까요, 그냥? 놔둡시다. 나머지는 그냥 실버로 하고요. 은, 은으로 해주고요, 은. 근데 은 같지가 않은데? 회색이죠, 말 그대로. 어, 뭔가 아직 완성되지 않은 놀이기구 같은 느낌이에요. 어, 차라리 이렇게 약간 메탈릭한 느낌이 나면은 괜찮은데, 차량도 이게 다 회색으로 하니까 <laughs> 조금, 좀 그렇긴 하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좋아, 좋아, 좋아. 좋다. 어, 추상적으로 해주고요. 회색이죠, 당연히. 벽돌벽을 해주고요. 어, 얘도 이제 벽돌 추상적으로 해주고요. 얘도 추상적으로 해주고. 추상적. 됐어. 다 추상적. 됐습니다. 오. 오, 대박. 어, 골드로드. 사막을 꿰뚫는 골드로드죠. 야, 오아시스. 생명의 줄을 이어주는 골드로드입니다. 아름답다. 아름답죠?